죽음 이후의 삶에 대한 바람은 보편적인 본능인 듯합니다 그렇다면 내세가 처음 종교 일부가 된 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의문을 풀기 위해 이집트로 갑니다. 인류가 처음으로 내세에 바친 거대 기념물이 아직 남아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사카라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이 조세르 왕의 계단식 피라미드입니다. 최초로 세워진 피라미드입니다. 이 지역 전체가 큰 공동묘지입니다. 재생과 부활에 대한 개념은 겨우 5,000년 전 여기 사카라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내세가 탄생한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이집트학자 살리마 이크람의 안내를 받아 약 4,400년 전 이곳을 지배했던 파라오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내세에 관한 묘사가 이 무덤 안에 있습니다. 이 둑길을 지나서 우나스의 신전으로 갈 것입니다. 미라 처리를 마친 왕의 시신을 이 길을 통해 운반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바위들은 4,000년보다 좀 더 오래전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겉에서 보기에 별 볼일 없는 피라미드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내부에 있습니다.
And this
Oh my goodness, look at all this.
여기에는 우나스의 명령으로 새겨진 마법 또는 종교적 주문이 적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건너가기 위해서는 이 주문들을 전부 읊어야 했습니다. 우나스가 위험을 만나면 어떤 행동을 해야 하고 어떤 주문을 외워야 하는지 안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쪽은 우나스가 앞으로 나아가서 그의 영혼이 영원히 살 거라는 내용입니다. 어떤 악마를 만나도 이 주문이 우나스에게 우위를 부여합니다. 이 비밀 주문들은 저승을 통과하는 영혼들을 위한 생존 안내서였습니다. 이집트인들에게 내세가 중요했던 이유를 이해할 수 있는 열쇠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제1묘실로 제일 중요한 곳입니다.
Oh my goodness.
이 크고 널찍한 물건이 왕의 석관입니다. 여기 우나스의 시신을 보관했을 것입니다. 여기 이 문장들도 주문입니다. 이 묘실 자체가 우나스와 그의 영혼을 위한 부활장치였던 것입니다. 밤이 되면 우나스의 영혼은 미라가 된 몸을 되살려 험난한 여행길에 오릅니다. 그는 불로 뒤덮인 호수를 가로지르고 악마와 뱀들이 지키는 문을 통과합니다. 만약 신성한 주문이 없다면 그들에게 잡아먹힐 겁니다. 하지만 주문 덕분에 하늘에 도착하여 영생하는 신들 곁에 앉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여행을 떠나는 겁니다. 다음날 밤에도 일어나서 똑같은 여행을 반복하고 그렇게 영원히 계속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싸움을 하고 태양신과 하나가 되기를 반복하면서 왕은 이 세계의 안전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에게 파라오의 내세는 필수적이었습니다. 그래야 아침에 태양이 다시 뜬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거대한 기념물들은 파라오의 사후 세계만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들의 생존까지도 보장해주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개념은 이집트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고대 근동 지역과 아무런 교류도 없었던 지구 반대편의 문화권에도 죽은 자들의 힘에 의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